네, 안녕하세요. 화성시의원 공영애입니다. 아, 네. 그, 사실 지금 이제 제가 약사예요. 그래서 포도의 효능을 잠시 찾아봤는데, 그 포도 효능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뇌 기능도 좋아지시, 좋아지고, 암에도 예방이 되고, 어, 우리 신진대사도 활, 활발하게 해서 혈액순환도 잘 되고, 피로회복도 되고, 너무나 많은 그 기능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송산에서 이렇게 포도를 개발을 해서 우리 화성시의 대표 브랜드가 되고 있다는 굉장히 자랑스럽고요. 우리 제가 이제 경제환경이 있을 때 우리 농업인 기본 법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송산 포도가 좀 더 발전할 수 있게끔 그런 여러 가지 정책을 만들, 만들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습니다. 우리 박태균 국장님, 송산 포도 신경 많이 써주실 거죠? 네, <laughs> 우리 경제환경위에서 송산포도 꼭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기 계시는 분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화성시의회 공영애 의원님이셨고요. 어, 이어서.